반갑습니다. 뽀큐트입니다. 지난주에 부랴부랴 이메일이 한 통 왔고 무시했었고 제가 뭐야 이러면서 보진 않았습니다. 무려 3일 동안. 그리고 4일째쯤 봤는데 이 내용 뭐지? 좀 괜찮은 자리에 초대장 같은 게 온 겁니다. 그 유명한 글로벌 기업 1등, 1장, 일진, 샘숭, 삼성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100% 낚시다. 그래서 듣지 않고 넘겼다가 시간이 <laughs> 남아서 얼떨결에 한번 쓱 끝까지 읽었는데 보니까 새로운 신상품 미디어데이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부랴부랴 보내서 일단 갈 수 있는데요 해갖고 이제 가게 된 케이스가 바로 삼성 미디어데이였습니다.
그게 뭐예요?
신상품 이렇게 설명회 같은 날인데 낮에는 이제 기자단이나 미디어 측에서 와서 촬영도 해가시고 6시부터는 이제 셀럽, 유명하신 연예인들 그리고 이제 인플루언서들, 유튜버들 이런 분들 모아가지고 막 촬영도 하게 하고 흔히 말하는 와서 널리 퍼트려라 이런 얘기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건 에피소드인데요. 이름을 못 찾더라고. 누구요? 뽀큐트. 근데 옆에 툭 치면서 야, 제일 밑에 봐봐. 야! <laughs> 은근히 물어보았습니다. 제가 몇 등 정도 합니까? <laughs> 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구독자로는 제일 적다. 하지만 당신의 채널은 이미 익히 소문이 나 있다. 구독자분들의 눈높이가 상당하다.
음,
좋은 제품 알아보는 그런 굉장히 그 깊이 있는 채널로 인지한다.
안목이 좀 있는 편이죠.
그렇지. 그래서 당신을 초대합니다. 뽀밀리 분들의 덕에 힘입어서 제가 갔습니다. 볼 게 좀 있었어요. 컨셉은 핵심이 AI. 기존에 있었던 스마트를 넘어서는 AI.
그치.
그리고 또 하나가 친환경 재활용, 뭐 업사이클링 이런 쪽이었습니다. 두 가지의 화두를 가지고 새로 나온 제품에 소프트웨어와 몇몇 가지 기능들이 추가가 되어서 원래 있던 제품에 이제 추가가 되어서 나왔다 해서 가보았습니다. 드레스 코드가 있었습니다. 그 세이지 그린이라고 그래갖고 넥타이로 대충 포인트를 주고 쫙 빼입고 갔습니다.
맞아요.
저만 그러고 왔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여튼 들어가는 모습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갑시다.
아니, 저기가 들어가면 포토존이 좀 있었어요.
<laughs>
잠깐 스탑 해주세요.
스톱 스톱 스톱.
그 포토존이 있었는데 예쁘게 찍어주고 싶잖아.
포토 좀 봐봐봐.
사람들이 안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혼자 엄청 쑥스러워하는 거야. <laughs>
아니 솔직히 얘기하자고 사람들이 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옆에서 다 서서 거기 서면 안 될 것처럼 다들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거야. 거기만 쳐다보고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러긴 했지.
약간 쭈뼛쭈뼛 하면서 그 포토 월에서도 되게 뻘쭘하시던데.
쭈뼛쭈뼛. <laughs>
아무도 안 서. 포토월에. 요 자리에 송지효, 막 이기우, 뭐 하석진 이런 사람들 서는데 거기서 내가 쓰기가 되게 민망뻘쭘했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
처음에 먼저 AI 관련된 존으로 갔고 리빙 존으로 갔어요. 냉장고부터 인덕션부터 그 다음에 오븐류부터 우리 뒤쪽으로 있었던 게 이제 공청기, 청소기 이런 류들인데 전체적으로 다 여기 나온 애들이 한 번에 엮여갖고 AI가 자기들끼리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관리가 된다. 특히 주방 쪽은 냉장고 하나가 다 컨트롤하는 그런 모양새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찍고 있는데 여기 이제 핵심은 원하는 기기를 이게 TV에서 탁탁탁 터치해가지고 다 컨트롤할 수 있다.
응.
그래서 여기 보면 에어컨부터 공청기부터 집에 되어 있는 것들을 리모컨으로 한 번에 다 컨트롤이 된다. 요즘은 5성급 호텔을 가면 갤럭시 탭 같은 거를 주거든. 창문을 여닫는 것부터 온도부터 TV 볼륨부터 다 조절할 수 있어.
맞아, 다 있지.
불의 조도까지도 조정할 수 있게 다 돼 있는데 이게 그거다.
응, 응.
이번에 그 신혼여행 갔을 때 카펠라라는 호텔 방콕 갔더니 거기가 실제로 그랬어. 싹 다 삼성 거고 실제로 삼성 걸로 다 하고 있더라고.
아, 음.
자, 그러고 가서 냉장고가 되게 신기했어.
맞아요.
냉장고가. 원래는 검은 배경이 아니라 무슨 그림 같은 걸로 예쁘게 가족 사진 같은 거?
그림으로도 해놓을 수 있어요. 응, 응.
신혼부부면 커플 사진 같은 거?
그런 거 월로 해놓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이게 뭡니까? 핸드폰 모양하고 똑같죠?
응,
그러니까 스마트폰 배경화면 바꾸듯이 똑같이 그냥 딱 갤럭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치.
그래서 이 안에서는 그 레시피, 내가 원하는 레시피를 찾을 수 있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육개장을 하겠다. 이 안에 재료가 있는지 없는지를 봐, 먼저. 미리 넣을 때 이제 다 스캔이 되어 있으니까 없어. 그러면 뭘 시켜야겠어? 고기가 아롱사태가 필요합니다. 아롱사태를 해서 여기서 주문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 과정이 뭡니까? 밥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내가 띡띡띡띡띡 밥을 하겠습니다. 딱 누르면 어디로 가? 옆에 인덕션에 입력이 돼.
그거
인덕션에 매뉴얼이 딱 떠 있어.
뭐 하겠다.
얹고 버튼만 누르면 돼.
그러면 온도 조절이나 이런 게 다 알아서 되는 거야.
아주 쉬운 방법으로 상용화가 되는데 이거를 써먹을 줄 알면 되게 편합니다.
그치.
왜냐하면 저 위에 얹어놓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거 타나? 타나? 타나?
그치.
계속 딴 거 하다가도 막 뛰어가고 하는데 이제 그럴 일도 없고, 심지어 물도 딱 맞게끔, 심지어 냄비의 타입도 설정할 수 있어. 그래서 이게 정말 신기했다. 그리고 나서 옆에 이제 가면 우리가 에어프라이어 보고 좀 충격받았잖아.
그죠, 그죠, 그죠.
오븐 레인지였는데 이겁니다.
오븐 레인지. 이거. 이거 진짜 신기해요.
이게 뭐냐면 재료를 넣잖아요? 그러면 이걸 오븐으로 해야 할지 뭔지 <laughs> 자기가 재료를 인식을 해.
너무 신기하지? 더 신기한 게 또 있지.
햇반을 넣잖아?
더 신기한 게 또 있어.
그러면 이거 햇반이다라고 인식을 해. 즉석밥 커버를 벗겨주세요. 얼마를 돌리겠습니다. 딱 나와. 재료를 인식을 해서 이걸 에어프라이어인지 오븐인지 지가 인식해. 그리고 나서 또 하나가 여기서 핵심이 그 조리법.
응.
조리법 관련된 것도 내가 딱 갖다가 넣으면 스마트폰 연동을 해서 이 제품에 대해서 가공을 해야 되는 레시피가 어떻게 되는지가 딱 떠.
그럼 그걸 갖고 여기서 딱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 거고. 뭐 신기한 게 뭐 한두 가지가 아니야.
맞아.
그리고 얘가 되게 많이 똑똑해져가지고 같이 갔던 우리 동반자께서 곰곰이 보고 있다가 딱 눈 맞춰서 뭐라는 줄 알아? 바꿀까? 라고 물어봤다.
사야겠는데? 이랬어.
사야겠는데 그게 뭔 줄 알아? 바로 이 다음 기능 때문입니다. 그 요리 영상 같은 거 인서트 보면 재료가 조리가 확 되는 모습 찍을 때 어떻게 찍어? 밖에서 카메라 이게 들이대고 이렇게 찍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건 어떻게 하냐면 위에 그냥 카메라가 있는 거야.
5분 안에.
액정에 조리 상태가 떠요. 여기 계속 화면에. 밖에서 보면 요만큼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고기를 굽고 닭을 굽는다. 그럼 위에가 노릇한지 안 한지 색깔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열어보는 것밖에 없잖아. 근데 얘는 그냥 안에서 보이는 거지. 이게 너무 좋더라고.
그 진짜 너무 좋지.
이거 하나 때문에 우리는 내가 다음 주쯤 연락할 거다. 직원가 얼마냐. 네, 이거 무조건 물어본다. 이거 임직원가 얼마냐. 꼭 물어볼 거다. 그리고 직원한테 물어봐야지.
아, 직원도 아닌데 왜 자꾸 직원가를.
사달라고. 그래서 냉장고에 가보면 별의별 잡다한 기능부터 영상 보는 것부터 음악 듣는 것부터 요리 레시피, 장 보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서 한 번에 다 됩니다. 그리고 한참 뒤에 갑자기 <laughs> 불러갖고 이게 있습니다 라고 한번 보여준 게 바로 이겁니다.
미디어데이.
파티 기능.
<laughs> 이거 너무 웃겨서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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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재밌었어. 파티 기능이에요. 냉장고에서 조명 연결하면 저렇게 되는 거예요.
우와.
삼성 조명을 여기저 구석구석 연결하면 <laughs> 이렇게 된다고. 완전 파리 장난 아니라니까.
어.
그리고 요거는 그 리빙 쪽인데 청소기 라인이었는데 센서가 조금 더 지가 알아 한다.
예민해졌다, 센서도.
자, 보면 일단 청소기 먼저 보면 옛날 거와 거의 똑같은데 카펫에 가면 카펫에 맞는 그 카펫의 패브릭의 상태에 따라서 맞게끔 설정이 바뀌어. 돌아가는 속도, 흡입력이 다 바뀌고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너무 세게 해가지고 막 달라붙어서 올라와 버리고, 어디는 또 세게 하고 싶은데 쓸데없이 세게 안 되고, 이런 경우들이 이제 거의 없는 거다.
그치. 되고. 이거 진짜 괜찮았어.
저는 옆에서 얘기를 했었죠. 사고 싶다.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예뻐. 예뻐.
그리고 꽂으면은 청소 싹 해주는 것도 별로 크게 소리도 안 들리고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비워주고.
아, 이거는 제가 직접 써봤는데 로봇 청소기는 설명을 너무 간단하게 해주셔갖고 그 웰컴 기능이 있었죠.
그쵸, 그쵸. 그쵸. 웰컴 기능.
그래서 강아지 마냥 로봇 청소기가 사람이 <laughs> 오면 옵니다.
와가지고.
문 앞에 와서 기다립니다. 반겨줍니다. 김PD 오늘 힘들었죠? 열심히 뭐 노력한 당신 내일도 열심히 일하세요. 설정하면 얘가 멘트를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아기가 왔어. 유치원 갔다가 혼자 만약에 뭐 왔어.
<laughs>
학원 끝나고 왔어. 그럼 이제 엄마 밖에 있어. 그러면 애가 오면은 사진도 엄마한테 전송을 해주고.
남편이 왔어. 그래, 내가 곰탕 끓여놨어. 5일 동안 먹어. 뭐 이런 거.
<laughs> 그런 거.
<laughs> 이해되지?
응.
남편이 기뻐하겠죠. 아, 와이프가 5일 동안 안 더러. 자, 이게 청소하는 과정에서 도둑놈이 들어와도 찍힐 수도 있고.
어.
핸드폰으로 볼 수 있어요?
네, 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애가 나쁜 짓을 해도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AI 기능들이 다 추가가 되었다. 그러니까 딱 업그레이드된 AI 기능만 딱 설명하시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쭉쭉 넘어가 봅시다. 이게 이제 세탁기였는데, 자, 스톱, 스톱. 세탁기 같은 케이스도 되게 재밌었어요. 옷에 라벨을 딱 스캐닝하는 순간 세탁 표기법, 여기 이제 자기가 인식이 된다. 요렇게 빠세요.
몇 도에.
그럼 그것도 찍은 게 세탁기로
전송이 됩니다. 전 세계 공용이기 때문에 그 세탁 모양이 그 세탁 모양을 그대로 스캐닝을 해서 아, 이 옷은 이렇구나. 내가 원하는 걸 딱딱딱 눌렀는데 하나가 안 눌러지는 게 있어. 얘는 왜 안 눌러질까? 같이 빨면 안 돼.
같은 방법이 아닌 거야.
같이 빨면 안 돼.
아, 아 근데 솔직히 뭐 일일이 다 찍고 할 수가 없어요.
얘는 빼줘.
빨래통에 있는 건 그냥 물으로 쏟아 넣어야지.
그러니까 옷이 섞이고 이염이 됐네 마네 쫄았네 말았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세제를 스캐닝을 하면 그 세제를 알아서 요만큼씩 쓰세요 라고 이제 지정을 해주고, 다 떨어졌다 라고도 고지도 해줘.
몇 미리 쓰세요.
사세요 빨리. 주문도 바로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본인들이 스캐닝을 딱 한 순간 다 된다.
저렇게 뜨는 거예요.
얼만큼 써라 딱딱 나온다.
허실, 센시티브 젤.
그래서 이런 게 센서가 아주 기가 막힌데, 이게 핵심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린 요번에 처음 알았죠? 미세 플라스틱 이슈에 대해서.
맞아요.
기억납니까? 옷끼리 안쪽에서 부딪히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그 안에 노출이 된다.
나올 수 있다.
세탁법에 따라서 많이 나올 수도 있고 적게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AI가 미세 플라스틱을 덜 배출하게 만드는 세탁법을 여기에 적용을 시켰다. 이 얘기.
되게 환경적으로도.
그러니까 우리가 몰랐던 영역입니다.
많이 신경을 썼더라고요.
확 확 확 확 세게 돌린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세탁은 잘 되면서 미세 플라스틱은 마찰을 줄여서 어떻게든지 덜 나오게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에어드레서가 있었죠. 에어드레서를 딱 열면 이렇게 5벌이 풀로 들어가고 그 사이사이에 일반 옷걸이로 얇은 것들을 끼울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또 들어가요.
그래서 바람 불어주고 그 다음에 열풍도 해주고 이런 식으로 또 준비가 되어 있더라. 그래서 최초 AI 인증이라는 라벨이 자꾸 이제 붙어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삼성이 이번에 이를 갈았구나. 적어도 한국이나 그 삼성 제품들이 잘 깔려 있는 나라에서는 여기에서 써먹었던 내용들, AI 기능들을 조금만 적응하면 실사용을 할 수 있겠다. 이 AI 기능이 여기서 끝인데, 한참 전에 스마트라는 단어가 유행을 하면서 스마트하게 편하게 막 이렇게 몇 연동이 되고 막 할 수 있고 했는데 그 연동을 잘 써먹는 사람은 극히 드물었다.
그쵸.
근데 요번에 나오는 몇몇 방법들은 즐겨 할 것 같더라. 특히 냉장고나 에어프라이어나 인덕션이나 그 다음에 세탁기도 마찬가지고.
맞아. 그리고 유독 그런 거 예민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막 기피디님처럼 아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쓸 것 같은데 이런 사람도 있지만 분명 그 부분에 굉장히 예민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맞아.
그거 진짜 라벨 다 보면서 체크해서 빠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너무 좋은 플랫폼을 만들어준 거잖아요. 할 수 있게.
아니 그렇더라도가 아니라 미세 플라스틱 이슈는 아예 몰랐고, 섬유를 잘 이렇게 오래 해서 관리하려면 세탁법이 똑같은 것끼리 모아줘야 된다라는 것도 사실 이거 육안으로 언제 보고 앉아있어.
플라스틱 이런 거는 그치 그치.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또 한 번에 처리해주니까 되게 편한 거고 진짜로 많이 쓸 것 같더라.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리사이클링, 업사이클링 이런 쪽으로 친환경 재활용 형태로 재사용하는 상품, 그리고 버려지는 것들을 최소화시키는 환경적인 것들, 메시지들을 계속 계속 던집니다. 사실 쉬운 얘기는 아니에요. 한번 볼게요. 제일 처음에 가면 막 금형 얘기부터 합니다. 플라스틱 얘기하고 박스 얘기, 포장. 네 번째가 이제 배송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 첫 번째가 금형을 여러 가지로 재사용할 수 있게 요 방향, 요 방향, 요 방향 틀어서 쓰거나 결합해서 쓰고 막 뭐 모듈을 만들고 해서 한 금형으로 여러 상품에 적용시킬 수 있는 것들이 있었고, 재생 플라스틱 얘기가 좀 있었는데, 재생 압축 플라스틱 같은 케이스가 크게 우리가 건들지 않더라도 아주 고급스러운 광이 나게끔 딱 만들어서 세탁기 같은 거에 실제 적용시키고 있었습니다.
그쵸 그쵸. 그러니까 도색을 안 해도 그렇게 사출 끝이 딱 그렇게 될 수 있게.
그리고 그 박스가 조금 유니크했어요.
맞아요.
박스에 보면 이렇게 점이 다 그 규격화돼갖고 찍혀 있는데 재활용해서 공예를 할 수 있게 만들었더라. 공모전 챌린지 같은 것도 했고, 실제로 어플로 딱 찍으면 그 몇 가지 방법이 나옵니다. 그래서 쓸 수 있게끔.
그 도안이 나와요.
그리고 그 박스 같은 케이스는 잘 보면 스테플러도 안 하고 테이프도 안 하고 풀로 붙여서도 오롯이 배송이 되는 막 이런 것들도 다루고 있었다.
하는 거 아니에요.
자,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나서 6시 반인가 부터 이제 행사를 했습니다. 저는 5시부터 가서 먼저 1시간을 내부를 보고서 조용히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찍고. 너무 돗대기 시장 같았어요, 진짜. 그죠?
텐션이 그냥 여기가 있는 사람들이 막 몇 명이 나타나가지고 막 하는데 저희 스타일에는 안 맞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인플루언서 중에 가장 유명했던 게 빵실이라고 견플루언서가 왔었죠.
아, 맞아요. 그쵸.
너무 예뻤다. 그 펫 관련된 거에 이제 견 모델로 와서 너무 예쁘다.
하려고. 너무 예뻤어요, 근데 진짜.
애가 말을 한마디를 안 하더라.
가만히 있는데 얼마나 예쁘던지.
요만한 게 너무 예쁘더라. 나 팔로우하고 있다. 그 행사를 하시는 곳에 연예인이 진짜 많아요. 하석진 씨가 사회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송지효님이라든지 엑소의 그분, 그 다음에 윤승아, 김무열님, 그리고 뽀큐트가 있었습니다.
사회를 받고. 지우민.
야, 왜 제가 이렇게 얘기했냐면 첫 줄 테이블에 싹 다 연예인들만 모아놓으니까 제일 끝에 줄만 이제 비어 있는 거였죠. 그래서 나는 이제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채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앉아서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누가 나를 안내를 했어.
맞아.
갔지. 앉았더니 옆에 이제 이기우 씨 앉아있고 <laughs> 막 하석진 있고 막 이렇게 있었던 쭉쭉쭉 순서대로.
보도자료
그러니까 내가 보도자료를 그날 하루 종일 봤어.
아, 진짜?
<laughs> 혹시나 걸렸나 해서 써먹으려고. 그리고 이 친환경 라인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언급 안 했는데 친환경 진행 작업을 파타고니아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에 나올 때 굿즈를 파타고니아 에코백을 줬습니다. 잘 쓰고 있습니다. 널찍하게 잘 나왔더라고. 두툼하게. 되게 마음에 들었고 아주 기분 좋게 다녀왔습니다. 귀한 자리 불러주셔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좀 더 큰 자리에 한 번 더 불러주십시오.
아, 그럼요.
<laughs> 넓은 물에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그때는 더 타이트하고 더 상세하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응, 응, 응.
이런 분위기인 줄 몰라갖고 현장에 갔더니 저희가 질문을 하기에도 애매할 정도로 소란스러움이 좀 있었어요.
응, 응, 응.
그 와중에 한 두 분 정도 알아보셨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뽀큐트님 이라면서 먼저 인사했습니다.
응, 맞아요.
너무 시끄러워갖고 내가 그분이 저 누구예요? 그랬는데 못 들었어. 진짜 미안해. 댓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빵실 옆에서 얘기하는데 뽀큐트님 뭐도 좋아하시는구나, 누구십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못 들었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그래서 꼭 좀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삼성이 이번에 내놓은 AI 컨셉의 제품들은 제가 아직 출시되기 전인 것들이 꽤 있었는데 이런 류의 소프트웨어들은 상당히 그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생활주방 쪽에 더 저희는 밀접하다 보니까 거기에 오래 있는 사람들은 이거 세팅만 잘 해놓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응, 그럴 것 같아요.
그지?
진짜로.
집에 막 누구 부르고 싶고 집밥 먹이고 싶어져.
응, 맞아. 하다못해 요리 못하더라도 밀키트여도 이게 딱 이렇게 해서 이런 약간 스마트한 모습.
그래. 응. 신기방기 하다니까?
어, 진짜로.
아니 촬영본을 한 번씩 봤는데 그 뽀큐트님 계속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동반자님께 다 있는데 우리 집에 냉장고만 없다.
응.
네.
응.
잘 들어라 이러시더라고요.
잘 좀 넣어줘. 잘 좀 넣어줘. 다음에 한번 더 하고 싶습니다. 이런 유사한 자리가 있거나 좀 딥하게 물어볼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이제 한번 가봤으니까 자주 불러주시면 두 명씩 데리고 갈게요.
그쵸, 그쵸.
이 카메라 잘 찍어가지고 양질의 퀄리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좀 이렇게 리뷰 관계를 좀 이어갈 수 있도록 많은 제품도 뽀큐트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리뷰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넥슬라이스 가격은 노출 못하지만 사전에 리뷰를 하기 위해서 좀 많이 좀 이렇게 지원 좀 해달라 얘기했습니다.
해줘라.
이러고 왔어. <laughs> 고맙습니다.